여러분 안녕하세요. 키핑장에 나왔습니다. 오후 늦게 이제 물을 오후 늦게 저녁 무렵에 주고 가려고. 근데 오늘 이제 조금 마른 애들만 골라가지고 부분 부분 줬어요. 근데 여기 지금 우리 이피디가 물 준 애들을 물 털어주는 요 아이들은 우리 옆 짝꿍이 요만큼 키우는 애들이에요. 물을 그냥 못 오니까 나보고 대신 듬뿍 주라고 그래서 줬는데 이제 물까지 이피디가 떨어주네요. 자, 저기 있는 애들 금 번식한 애들이고 샀던 애들도 있고 번식해서 키우는 애들도 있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물 주진 않았어요. 물을 이제 여름 동안에 말리려고요. 조금 물이 부족하다 하는 애들만 조루, <clears throat> 주둥이 길게 나온 조루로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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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요. 다 털어줬습니다. 이렇게 좀 작고 시원찮은 애들, 요런 애들만 줬어요 오늘. 홍등 삐들삐들 한 애들 새뿌리 받아갖고 다 이렇게 살아났고요. 그늘 밑에서는 물이 안 들어요. 홍등 이제 가을에 뽑아서 화분에 앉혀가지고 <clears throat> 국민이실로 옮겨야 될 것 같고요. 얘도 정말 삐들거려서 얘는 포기했던 애인데 예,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예, 뿌리가 좀 나온 것 같아요. 얘는 포기를 했었는데, 아 그래, 네가 살겠으면 살아라 그랬더만 살아나네요. 지금 보니까 엄청 쪼글거렸었거든요. 뿌리 활착이 안 되고 뿌리가 안 나오고 이래서 제가 뿌리를 다 뜯어내고 앉혔었는데 지난번에 뽑아보니까 실뿌리들이 좀 나왔고요. <clears throat> 여기는 이게 뭐지? 진달래? 레인보우. 레인보우 철화를 제가 사가지고 조그만 거 사가지고 그때 요만큼 적심을 해서 심어줬는데 얘가 영 얘도 예, 적심 한 애가 뿌리 활착을 못하고 이렇게 지금 홍등처럼 삐들거리는데 얘는 또 언제 뿌리 활착을 할지 요런 애들만 지금 물을 준 거예요. 그리고 그 커팅한 자리에서는 이렇게 뭐 엄청 메꿔졌는데요. 엄청 컸어요. 진달래 철화금이 그렇게 그다지 크지 않은 걸 제가 샀거든요. 오만 원인가 주고 어느 만한 걸 샀나? 음, 한 요만한 걸 샀었나? 근데 요, 요렇게 커졌어요 지금. 자, 가을에 한 세 등분 해도 될 것 같네요. 근데 잘라서 커팅해서 심으니까 얘가 영 활착을 못하고 이렇게 얘 언제 지금 뿌리 활착을 해서 얼굴이 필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철화들은 이렇게 많이 커가지고 지들끼리 지금 다 붙고 있죠. 어, 철화들은 엄청 잘 커요. 그리고 제가 그 옆에 매니아 사장님한테 잎을 하나 얻어다가 꽂아 놓은 게 있는데, 야, 얘, 여기 있다. 예, 저, 저는 독도라고 좋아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요 옆에 사장님 보여드렸어요. 잎 버린 거 제가 갖다 잎꽂이해서 독도 얼굴 나왔다고.
근데 독도가 아니었어요. 독도가 아니고 이게 영국 마리아래요. 영국 마리아. 영국, 영국 마리아도 어, 꽤 그 고가의 다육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얼굴이 이쁘게 나왔답니다. 이꼬지 해가지고. 자, 그리고 이제 몰개인들 보면 이렇게 대품 하나 있고요. 자, 몰개인 여기 굉장히 많아요. 여러 개 있어요. 여기, 여기서부터. 얘도 다 몰개인이에요. 이게. 여기 작은 애들은 뭐 잘 안 크고 있네요. 요, 여기 애들 몰개인이 다 몰개인이 열세 개거든요. 집에 큰 대품 하나 있고요. 얘가 제일 작았었는데 많이 커졌네요. <clears throat> 역시나 얘 목초액 줘가지고 음, 얼굴 완전히 제가 배려놨습니다. 그래서 목초액 스프레이 해주지 말라고 제가 영상 올렸죠. 목초액 조심해야 돼요. 스프레이는, 스프레이는 하지 말고 어, 배합토에 배합하면서 조금 섞어서 배합하시고, 아니면 점, 저면관수용으로는 괜찮아요. 근데 스프레이 해줘가지고 제가 엄청 이쁘게 크던 얘를 배려놨어요. 스타, 스타보스 완전히 망했어요. 근데 이제 계속 얘들은 적심해가지고 어, 자구 늘리는 방법밖에 없다고 하니까 이상하게 스타보스만 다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거 보세요. 아유, 망했어, 망했어. 스타보스 농사 완전히 목초액 때문에 잘못 져갖고 망했습니다. 자, 얘네들은 지난번에 플라멩고 물렀던 아이 중에서 잇꽂이 하려고 띄워놨는데, 자, 요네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 많이 띄워놨는데 나머지 다 말라가지고 걔네들이 잇꽂이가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장점이 살아있는 애들은 이렇게 괜찮아요. 그럼 얘들 이제 잇꽂이 해주면 되고, 또 여기도 잎 몇 개 띄워놓고요. 아, 사진 하나 찍어야 될 게 있어. 스타보스 얘도 그래요. 얘도 스타보스만 목초에 완전히 독이 돼가지고 잘못 써가지고 이렇게 다 스타보스만 이렇게 됐는데, 음, 제가 봐도 병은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그리고 선풍기는 어, 지금 타이머를 해서 제가 틀어주고 있거든요. 회전으로. 어, 쉬었다 가다 합니다. 계속 틀어주면 또 좋지가 않대요. 그리고 물은 이렇게 요런, 요런 애들만, 이렇게 빨갛게 물든 애들은 지금 물들 때가 아니잖아요. 요런 애들은 뿌리 활착이 완전히 안 된 애들이에요. 그래서 요런 애들만 골라갖고 어, 그 조루로 물을 부분 부분 주었고요. 자, 여기 있는 애들은 제가 판째 사가지고 한 판 삼십 개 사가지고 심어놓은 애들이 이렇게 많이 컸답니다. 이렇게 많이 컸어요.
자, 얘들이 마리아 쌩얼이거든요. 아, 얘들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다 진짜. 여기는 막 쌍두로도 나오고 엄청 작은 애들이었었는데 아이고 많이 컸어요. 아, 요렇게 생긴 애들이 백금인지 뭔지 사진 하나 찍어야 되겠네요. 제가 여기 사온 어, 농장한테 한번 물어봐야 되거든요. 얘는 에보니금, 에보니금이, 자, 에보니금이 이렇게 이쁘게 컸네요. 전부 이름은 있고요. 자, 지금 위에 차광막 때문에 아, 영상이 그다지 밝게 나오지는 않는데 아무튼 여름에 저는 이렇게 키웁니다. 이렇게 어, 물조심을 해야지 물론 애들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는 거고요. 지난주에 왜 플라멩고하고 제가 두 개가 아, 물러서 가서 지금 물을 거의 말리고 안 주고 있어요. 물 안 주는 게 그나마 물, 물음이 들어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 오늘 어, 금밭에서 금 이쁘게 크는 애들 보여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